네, 자, 이 그림과 같이요. 자, 네 개의 직선이 있습니다. 이렇게 자, 모두 직선이다라는 거고, 자, 이렇게 한 점 O에서 만난대요. 자, 다음부터 한번 볼게요. AOF. 자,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 자, AO. 자, F. 자, 이 각을 얘기하죠. 자, 이 각은 뭐하고 같냐면 HOD하고 같대, 일단은. 자, 이렇게 한번 체크해 보실까요? 자, HOD. 자, 그럼 여러분, 자, 여기 공통 부분 보이시죠? 자, 이 공통 부분을 자, 만약에 점이라고 한번 표현해 볼게. 자, 그럼 여기를 X라고 한번 표현해 볼게요. 자, 근데 요 빨간색 부분의 각하고 요 주황색 부분의 각이 같다라고 했잖아. 자, 빨간색 부분이 점 X니까 자, 요 주황색 부분도 점 X가 되어야 하겠죠? 자, 그래서 여기도 X로 표현할 수 있다라는 거야. X로 표현해 주시고. 자, 그 다음에 자, 요 주황 색깔 하고요. 자, FOB도 한번 체크해 봅시다. FOB. 자, 요렇게 각이 같다라는 거야. 그럼 이번에도 마찬가지. 자, 주황색이 점 X죠. 자, 그럼 초록색 부분도 점 X가 되어야 하니까 자, 요 부분은 점이 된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죠. 자, 근데 직선 AB라고 했기 때문에 얘들아, 요렇게 평각 180도지 않습니까? 자, 그럼 점 두 개 하고요. 자, 그리고 X 두 개를 합한 것은 자, 평각 180도가 되고, 자, 그럼 점 하나하고 X 하나는 자, 90도가 되겠죠. 예, 좋습니다. 자, 그 다음 볼게요. 자, AOH. 자, AOH는 자, 요거. 자, DOB. DOB가 어디죠? DOB 보이시죠? 자, 얘입니다. 자, 그러니까 얘는 쌤이 X로 표현했고요. 자, 요 아이는 점으로 표현했습니다. 자, 적어볼게요. 자, 요 아이는 자, X죠. 자, 그리고 이 부분은 자, 점으로 표현했어요. 자, 그러면 이 X가 점보다 40도만큼 크더라라는 겁니다. 자, 뭐라고요? 자, X가 점보다 자, 40도만큼 더 크더라라는 거죠. 자, 그러면 요 X 대신에 자, 점 더하기 40도가 들어가도 되겠죠. 자, 그럼 여기서 점하고 X를 더한 게 90도라고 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요 아이하고 자, 요 아이를 더해주면은 자, 그럼 점 두 개가 얼마가 돼야 된다는 소리야? 50도가 돼야 하겠죠. 자, 왜냐면 요렇게 더한 게 90도라는 소리거든. 자, 그럼 요렇게 두 개는 50도가 되어야 한다라는 거죠. 자, 그럼 점 하나는 몇 도가 돼야 돼? 네, 25도가 되어야 하겠죠. 자, 그랬을 때 자, 우리가 찾아야 되는 것은 COB. 자, COB니까. 자, 어떻게 할 거냐면 얘하고 얘가 맞꼭지 각이지 않습니까? 자, 그럼 평각 180도에서 점을 빼면 되겠죠. 자, 그래서 우리가 자, 찾으려고 하는 것은 자, 평각 180도에서 점을 빼자라는 거예요. 자, 그럼 180에서 우리 점 25도라고 구해놨죠. 자, 그래서 얼마입니까? 네, 155도가 되겠죠.